어, 창 나와라. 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아, 링오엘, 링 오브 엘리시움 무료 스팀 갓게임 총게임인데요. 자, 이번에 리뷰는요, 바로 아, 칠 탄 에이알, 에이알 칠 탄 계열의 리뷰입니다. 자, 잠깐만요. 네. 어우, 손 떨려. 자, 에이알, 에이알 칠 탄 계열 리뷰인데, 에이알 계열 소총 중에서 칠 탄을 사용하는 총은 그로자와 에이케이 사십칠 뿐인데요. 자, 이 두 총을 마련해 놨습니다. 아, 풀 파밍 해놨으니까 요 상태에서 한번 어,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무배율과, 그러니까 red dot, red dot과 이 배율, 사 배율, 이 모든 배율 간의 변화 보면서 에이케이 사십칠과 그로자 이 칠 탄들의 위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체감이 나가고 어떻게 어, 반동들이 있는지 직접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아, 도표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에이케이 사십칠은요, 데미지 사십일 퍼센트, 사거리 육십 퍼센트, 안정성 이십구 퍼센트, 발사속도 오십오 퍼센트, 무게 이백, 탄창 크기 삼십, 대탄, 대탄 장착 사십, 탄, 탄약 종류는 칠 탄이고요. 총구 부착류, 총구 부착물, 아, 주댕아리 있고, 손잡이 없고요. 탄창 있고, 개머리판 없고, 조준경 있고, 팔 배율 있습니다. 팔 배율이 가능해요, 에이케이는. 자, 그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사십일 퍼센트, 사거리가 좀 딸려요. 오십육 퍼센트. 사거리가 그나마 좀 좋은 게 에이케이랑 어그네요. 네, 그로자 이어서 설명하면은 안정성이 삼십일 퍼센트, 발사속도 육십구 퍼센트, 속도가 좋네. 어, 좋아요. 칠 탄 중에서는 그로자가 속도가 좋다라는 거. 무게 이백, 탄창 크기 삼십, 대탄 장착 사십, 탄약 종류 칠 밀리미터, 그리고 총구 부착물 되고요. 손잡이 없고, 탄창 되고, 개머리판 안 되고, 조준경 있고요. 아, 팔 배율은 안 된다는 거. 팔 배 되는 거는 에이케이 사십칠이라는 거. 자, 그럼 데미지는 어떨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케이 사십칠 머리 맞추면 백으로 가요. 근데 일 렙, 일 렙 헬멧이었을 때 육십팔의 데미지, 이 렙 헬멧이었을 때 오십일, 몸통은 사십구, 일 렙 갑바는 삼십, 이 렙 갑바 이십삼, 팔다리 이십오 되겠습니다. 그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맞추면 백, 한 방에 가요. 일 렙 헬멧 육십팔, 이 렙 헬멧 오십일, 몸통 사십구, 일 렙 갑바 삼십, 이 렙 갑바 이십삼, 팔다리 이십오. 어, 뭐야? 그럼 똑같네. 그럼 똑같다라면은 이왕 하는 거 연사가 더 빠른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로자가 좀 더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인게임에 들어가서 제가 한번 상대 누구 있나요? 총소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자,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풀 파츠 상태에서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네, flash hider, 네, 소염기죠. 네, 소염기를 끼고 그로자 탄창 있고요. 네, 도트에서 한번 쏴볼게요. 자, 싱글입니다. 요런 느낌으로 갑니다. 빠르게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요. 그럼 내리면서 쏴야겠죠? 요렇게. 자, 그렇다면은 연발 사격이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손 내볼게요. 올라가네요. 네. 자, 그러면은 내려가면서 쏴볼게요.
좌우 반동을 잡기가 힘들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에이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케이 싱글일 때 빨리 누르면 조금씩 올라가네요. 네. 자, 그렇다면은 연발 사격일 때는 어떨까요? 튀죠? 자, 그럼 이게 조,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내리면, 손가락을 내리면 요런 느낌으로 간다라는 거. 네. 자, 칠 탄이 좀 있나요? 자, 자 <laughs> 이게 또 따로 훈련장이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또 진행하는 점, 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휴, 얼어 죽겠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라고요?
빨리 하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오케이. 제어를 안 했을 때, 제어했을 때는 요런 느낌. 어, 제어만 자기가 컨트롤만 잘한다면, 누르면서 마우스를 내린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에이케이는 에임이 좀 많이 튀네요. 그로자가 칠 탄 중에서는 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인게임에서 어, 직접 실제로 상대를 만나서 한번 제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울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유튜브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게임방송 명장TV 채널고정.